예배 마치고 암송 대회가 있는데요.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말씀에 권사님이 질문하는 거에 잘 빨리 답하면요, 빨리 마칠 거고요. 아니면 천천히 할 거예요. 자, 이제 지난주 말씀 우리 제목 기억나요? 두 글자였죠. 그렇지, 시인이었어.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 시인인데 시인은 그것이 맞습니다 인정하는 거라 했죠. 그러면 무엇이 맞다는 걸 인정하는 거라 했어요. 예수가 뭐라고? 그렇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이 맞습니다 라고 인정하는 거라 그랬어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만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 했지. 진짜 정확하게 알고 어떻게 해야 된다 했어요. 그 다음에는 마음으로 믿어야 된다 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아무 생각 없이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맞죠? 근데 진짜 그런 거 말고 진짜 마음으로 믿어져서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 맞습니다 라고 우리 렘넌트들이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거, 그 시인을 하나님이 원하신다고 했어요. 그러면 그 시인을 언제 해야 될까? 오늘 말씀의 제목이에요. 그 시인은요, 나중에 다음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은요, 언제 시인해야 되냐면, 언제 시인해야 될까요? 질문하면 빨리 대답해야지 빨리 <laughs> 마친다 했는데, 언제? 그렇죠. 지금 해야 돼요. 지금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지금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것을 시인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권사님 따라 있습니다. 잠언 27장 1절 말씀. 안 따라하는 렘넌트들이 있다. 자, 권사님 따라한다 했어요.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네가 알 수 없음이라.
아멘. 왜 지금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시인해야 되냐면 우리는요 1초 뒤의 일도 몰라요. 모르죠. 아는 렘넌트 있어요? 없죠. 그래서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했어요. 그런데 이 사단은 우리 렘넌트들을 어떻게 속이는지 한번 볼게요. 이 사단, 마귀는요, 렘넌트들을 속여요. 자, 어떻게 속일까? 사단이 어떻게 속일까? 어떻게 속일까?
예배 드리지 마라.
내일 해라. 내일 해라. 이렇게 속여요. 자, 지금 무슨 시간이에요? 예배 시간이죠. 예배 시간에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을 받는 시간인데 집중해야 되겠죠. 그런데 집중하지 마. 내일 다음 주도 예배 드릴 수 있잖아. 이렇게 속여요. 사단은요. 그리고요, 우리 렘넌트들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지금 시인하라 하는데 권사님이 전도 현장에 가보면요, 복음을 전해주잖아. 전해주면 영접하시겠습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지금 시인하실래요? 하면 다음에 할게요. 아니면 생각해보고 할게요. 이렇게 사단은요, 절대로 지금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시인하지 못하게 속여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 보면 영적인 집중하기 싫을 때도 있죠. 그죠? 사단이 오늘 예배 드려야 되는데 오늘 잠 오지, 내일 드려, 오늘만 날이야 하면 렘넌트도 어떻게 할 거야?
싫어요.
잘 거지? 아, 잠 온다. 하품이 계속 나네. 이러면서 자고 잘 거예요? 아니면 예배 드리고 잘 거예요? 진짜? 진짜? 그리고 성구 쓰기 해야 돼요. 그런데 놀고도 싶네. 놀고 성구 쓸까요? 성구 쓰고 놀까요? 진짜? 진짜 그렇게 해요? 우리 집에 렘넌트가 있는데 그 학교 숙제가 있었어요. 숙제가 있는데 권사님이 학교 오자마자 숙제해라 이랬거든요. 이 막 붙이고 막 하는 거예요. 1학년이라서 붙이고 공책에 딱 붙이는 건데 놀고 싶어가 엄마 다음에 할래요 했는데 어제 월요일날 학교 갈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그 숙제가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 권사님 어떻게 했을까? 내일 메시지 잘 들어라 성민아 하면서 이거 내일로 미루지 말고 오늘 꼭 하고 잔다 이러면서, 그래서 어제 그거 다 하고 10시 반에 잤어요, 형님. 그래서 자꾸 미루면요, 안 할 때는 좋은데 미루면 진짜 해야 될 때 너무 힘들어져요. 그래서 특히 영적인 것은 계속 내일 할래, 내일 할래 하잖아요. 그러면 영적으로 황폐해져요. 그래서 황폐해진 거는 힘이 없어요. 영적으로 점점 점점 힘이 없어져요. 그러면 사단이 어떻게 할까? 헤헤헤, 오, 진짜 잘한다. 사단이 칭찬하겠지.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할까요? 속지 마라 하시겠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요, 사단의 속임수 내일 해라, 여기에는 속지 마세요. 사단이 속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싫어, 오늘 할 거야 합니다. 그 다음에 사단은 어떻게 우리 렘넌트들 속이냐 하면, 지금 하나님 자녀인 것을 잊어버리라 이렇게 해요. 어제 유목사님 메시지 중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잘 모른다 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자녀지요. 여기 하나님 자녀 아닌 렘넌트 손 들어보세요. <laughs> 아무도 없지요. 하나님의 자녀인데요. 이 사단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자꾸 잊어버리고 놓치게 만들어요. 그래서 사단 말 듣도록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 내일 해라, 성구 내일 적어라, 예배 내일 해 드려라, 오늘은 그냥 자, 여기에 속지 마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인 것, 그것을 잊도록 계속 속는데 우리 렘넌트들 이 사단의 속임수에 속지 않고, 사단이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한다고? 싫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놓치지 않을 거야. 이렇게 합니다. 지금도 사단한테 속고 있는 렘넌트 있나 안 보죠? 사단이 예배 실패해 하면 예배를 막는 사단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라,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할 거는 뭐가 있을까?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지금 무엇 하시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구원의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고 주인으로 모시길 원하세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 지금 구원의 길을 한번 권사님이랑 같이 하는데 권사님 혼자 안 할 거예요. 우리 렘넌트 같이 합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를 만드셨죠? 그렇지요. 사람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을 어떻게 창조했지? 누구 형상으로 창조했어요? 그렇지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어요. 그리고 누구와 함께 있을 때? 그렇지요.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어떻게 된다? 행복하게 돼요. 그런데 이 사람이요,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과 어떻게 됐어요? 떠나게 되었어요. 떠나게 되었어요. 그게 인간의 무슨 문제예요? 근본 문제. 자, 왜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죠? 여기 붙일게요. 일단 하나님 떠나고 왜 하나님 떠나게 되었지?
길을 몰라.
왜, 뭐 때문에 하나님 떠났지? 하나님 말씀에 어떻게 했어요? 불순종한 죄 때문에 하나님 떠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누구한테 잡혔지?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할 인간이 누구한테 잡혔어요? 그렇지요. 사단한테, 마귀한테 잡혀있어요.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 그 결과 우리 인간이 어떻게 되었지? 누구 자녀가 되었어요? 그렇지요. 마귀 자녀가 되었어요. 그리고 마귀 자녀니까 인간의 영적 존재인데 누구를 섬기지? 그렇지요. 우상숭배를 해요. 우상숭배를 하니 영적으로 문제가 오니 그 다음 뭐가 문제가 와요? 뭐가 문제가 와요? 어? 뭐가 문제가 오지? 정신이 문제가 오잖아요. 그 다음에는 육신, 그리고 육신이 문제가 오고 죽어서는 어디 가요? 그렇지요. 죽어서는 지옥 가고 그 다음에 이 문제가 후대에게. 우리 렘넌트 지금까지 했는 거 다 기억나요? 자, 그런데 자, 봅니다. 요거를 권사님이 떼고 붙이도록 할게요.
십자가 됐어요. 자, 그런데 사람들은 이 문제를 인간 노력으로 해결하려고 해요. 인간 노력으로 뭘로 해결하려고 하지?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하려고 뭐 하지? 그렇지요. 종교. 그 다음에 죄 문제 해결하려고 선행. 지금까지 했던 메시지들이에요. 새록새록 기억이 나는가? 그 다음에 마귀를 이기기 위해서 뭐 할까? 그렇지요. 철학, 경제, 그 다음에 지식, 과학 이런 걸 통해서 인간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요. 그런데 인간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인간 방법으로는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구원의 길을 여셨어요. 그 하나님의 방법이 뭘까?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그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성육신으로 오셨어요. 그 다음에 오셔서 뭐 하셨지? 그렇지요. 십자가에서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셔서 사단과 죽음을 이기셨지요. 이 분이 바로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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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면 예수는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하는 일인데 예수의 뜻은 뭐라 했지? 구원자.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무슨 일 하셨나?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하신 참, 그렇지요. 선지자의 일을 하셨어요. 그리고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신 참 제사장의 일을 하셨죠. 그리고 마귀를 이기신 참 왕으로 오셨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이 구원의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알기만 하면 돼요. 믿고 영접을 하는데요. 영접하면 어떻게 되지? 믿고 영접하면 어떻게 되지?
맞아요. 믿고 영접하면 누구 자녀 된다? 하나님 자녀. 하나님 자녀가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예수님이 어떻게 된 거예요? 성령으로 내 안에 주인 되시는 거죠. 이게 바로 성령 내주. 요거는 아직 안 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축복을 누릴 건데 미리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령이 내 안에 주인 되면 누가 나를 인도해 주실까? 성령께서 인도해 주세요. 성령은 우리 안에서 가만히 계시기를 원하시지 않거든요. 그래서 성령께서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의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응답해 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를 속이는 이 사단을 하나님 자녀에게 결박할 수 있는 결박권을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곳에 천사들이 동원되고, 그 다음에 우리 렘넌트들이 지옥에서 완전 빠져나와서 어떻게 하죠? 천국 백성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을 통하여서 세계 복음화 할 것을 약속해 주셨어요. 이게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축복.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 이 사실을 믿고 뭐 해야 될까? 뭐 해야 될까? 영접해야 돼요. 자, 이제 권사님하고요. 지금 예수님을 영접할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영접 기도를 지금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드렸으면 좋겠어요. 자, 다 같이 권사님이랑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권사님 따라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금 내 마음에 문을 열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합니다.
내 마음에 문을 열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합니다.
예수님, 지금 내 마음에 오셔서
예수님, 지금 내 마음에 오셔서
나의 그리스도,
나의 그리스도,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지금 이 시간에요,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는 기도를 드렸어요. 이 기도를 드린 우리 렘넌트들은요, 이번 한 주간 마귀가 속이는 내일 해라 여기에 속지 않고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이 축복 있죠, 7가지. 이거를 이제 다음 주부터 하나하나 자세하게 권사님이랑 또 말씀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자녀인 것을 잊지 마라 하는 사단의 속임수에 속지 않고 우리 말씀 잡고 지금 영적인 축복을 누리는 한 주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눈. 하나님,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시인하게 하시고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삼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지금 우리 렘넌트를 속이는 사단이 떠나가고 하나님 말씀에 각인된 영적 서밋으로 축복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